오늘 말씀은 특별히 문지기의 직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러니까 고라와 므라리 자손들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시편 84편을 보게 되면 고라 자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시가 기록되어 있는데 고라 자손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마음인가를 보여줍니다. 시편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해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총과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러니까 고라 자손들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이제 성전의 문지기라고 하는 직무를 감당하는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참 아름다운 마음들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특별히 하나님을 섬긴데 우리가 이제 전임으로 섬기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섬기는 마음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교역자로 쭉 오래 생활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 이제 사찰 집사 옛날에 많잖아요. 사찰 집사가 믿음을 갖기가 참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찰 집사가 믿음을 잘 가지고 있는 교회는 진짜 좋은 교회다. 왜냐하면 사찰 집사들은 대부분 교회 안에 모두 대소사를 다 알고 교회 모든 것들을 알고 성도들을 알다 보니까 사실 사찰 집사들이 좋은 얘기를 별로 안 해요. 항상 불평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오래도록 교회를 이렇게 섬기다 보니까 진짜 여러 사람들의 사찰 집사나 아니면 교회 버스 기사나 이런 분들이 교회에서 같이 있게 되다 보니까 진짜 이렇게 가끔가다 아 이분은 참 괜찮다 하실 분들이 가끔가다 있고 대부분 다 항상 <laughs> 불평에 불평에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속속들이 다 아는데 항상 믿음을 갖기가 참 어려운, 그렇죠? 속으로 들어오면 믿음을 갖기 어려운. 근데 그래도 그 안에서도 참 믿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종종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고라 자손이 이제 성전의 문지기로서 이 직무를 감당하게 되는, 그러니까 그들의 이제 일 자체가 문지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라 자손들이 이렇게 보면 시편의 많은 말씀이 또 고라 자손의 찬송이거든요. 그러니까 고라 자손의 찬송, 그 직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지만 또 이 문지기로서 그 믿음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라 자손의 찬송과 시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는 것이 좋다. 어떤 것보다요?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풍요롭게 그 죄를 범하는 것보다 정말 하나님의 문지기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아름다운가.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역대상 오늘 26장에 이 마음을 잘 담고 있죠. 그래서 오늘 1절부터 19절 보면 이 문지기의 직무를 담당하는 고라 자손과 므라리 자손에 대한 말씀이 그들의 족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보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 하면서 고라 자손들의 문지기 직분을 갖고 있는 그 자손들의 이름들이 이제 쭉 기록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문지기로 담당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 그래서 사실은 성전에도 여러 직무가 있다고 했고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직무에 따라서 그들은 어떤 차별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름답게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차별을 갖고 있지 않는 이 문지기는 이미 이제 역대상 초반을 얘기할 때 문지기를 갖고 있을 때 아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고라 자손과 므라리 자손들이 문지기로서 이렇게 아름다운 직무를 갖고 있을 때 그들은 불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우리도 레위 자손들인데 레위 지파인데 어떤 사람은 제사장이고 어떤 사람은 정말 이게 이렇게 번제나 여러 제사에 쓰이는 이런 귀한 도구라든가 아니면 제단을 아니면 성막을 관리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왜 우리는 이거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의 모든 직무는 문지기가 되었던 제사장이 되었던 그리고 제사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되었던 무엇이 됐던 간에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직무이기 때문에 한 번도 불평한 적이 성경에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름다운 직무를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말씀 보면 오벧에돔이라고 하는 귀한 분이 소개가 됩니다. 분명히 이제 이 오벧에돔, 이 법궤가 하나님의 궤가 오다가 문제가 생겼고 아주 웃사의 손 댄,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 그래서 오벧에돔의 집에 잠시 또 머물게 되고 하나님께 석 달이 있을 때 오벧에돔에 큰 복을 주셨던 그 오벧에돔은 아닙니다. 그 오벧에돔은 유대 사람들이 아니었고 가나안 사람 오벧에돔입니다. 근데 오늘은 레위 사람들 중에 오벧에돔이다 보니까 이 동명이인인 거예요. 오벧에돔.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이 오벧에돔에게 하나님의 크신 복이 임하였고 그 아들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4절부터 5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벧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요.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죠?
여덟 아들이 있었는데 이 여덟 아들이 그냥 다복하다, 그냥 자녀들이 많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메시지가 마지막에 탁 전달되는 거예요. 자녀가 있는 것 자체가 복이다. 오벧에돔에게 복이 있어서 이런 귀한 자녀들이 낳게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왜 이 복의 결과가 8명의 아들들인가? 이게 이제 더 추가돼요. 왜 복인가? 그 복이 이유가 6절부터 9절의 말씀에 있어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해 보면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 낳고요. 그 가문이 뭐라고 했냐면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그들의 조상이 가문을 다스리면서 큰 용사라. 그렇죠? 그래서 오벧에돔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런 8명의 자녀를 두었는데, 그런데 그 자녀들이 큰 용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스마야의 아들들은, 그러니까 오벧에돔의 아들 그 손주를 쭉 적고 있는데 또 이렇게 쭉 얘기하다가 스마야는 능력이 있는 자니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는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그렇죠? 얼마나 멋있어요. 아들들과 손주들이 있는데 그들이 큰 용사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능력을 주셨는데 그 능력이 있어서 자기 직무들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오벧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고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또 능력 있는 자다. 그러니까 한 명이 능력 있어도 큰 용사도 어떻게 보면 그 집안에 참 그렇죠? 이렇게 복된 것이잖아요. 우리 자녀들도 다 그렇고 또 주변에도 그렇잖아요. 그 중에 뭐 자녀들이 다 잘 되는 가정들도 있지만 잘 보면 자녀들 중에 그래도 한 자녀가 잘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막 이렇게 자랑거리잖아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누구 아들 뭐 판사래, 누구 아들 뭐 의사래, 누구 아들 뭐 어떤 대학 교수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야, 이 누구 아들이 이번에 장관이 됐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만 돼도, 그렇죠? 그 부모님이나 그 가족의 어떻게 보면 참 경사인 거, 그리고 아주 그냥 빛내는, 가정을 빛내는 건데, 이 오벧에돔이 8명의 아들이 있었고 그리고 손주들까지 쭉 보면 이 많은 62명이라고 하는 엄청난 대가족이 됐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왜 복을 주셨냐는 그 이유가 한 아들만이 아니라 8명, 그리고 손주들까지 다 그들은 용사이기도 하고 다 그들에게 능력이 있어서 자기 직무들이 뭡니까? 이 사람들은 문지기들이잖아요. 근데 문지기들인데 자기 직무에 충실하고 그 직무를 잘 감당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 온 가족들이 82명이나 되는, 62명이나 되는 모든 자녀들이 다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쉽지 않죠. 근데 오벧에돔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주셨다. 사실 이 말씀이 <laughs> 어제 읽으면서 야, 우리에게도 <laughs> 저와 여러분에게도 자녀들 중에 모난 자녀가 이거 없이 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다 잘 됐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리고 손주들까지도 또 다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모든 우리의 자녀들이 다 자기의 직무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대로 잘 감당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므라리와 이 고라 자손들이 그 뒤에 보면 동서남북에 자기 직무들을 다 제비 뽑아서 감당하면서 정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나님 앞에서의 성전을 출입하는 이 아름다운 문지기로서 하나님께 자신의 직무를 감당할 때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직무들을 잘 묵묵히 감사함으로 또 이 시편 84편처럼 이 고라 자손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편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이 되고 감사가 되고 찬양이 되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아름다움. 그래서 이 오벧에돔의 가정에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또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복이 넘쳐서 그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소망합니다.